안녕하세요 잼슨TV 잼슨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코코입니다 이번에 플레이한 게임은 플레이스테이션의 레드 데드 리뎀션 2라는 게임인데요 어마어마한 게임이에요 게임 자체가 초반에는 좀 지루하다고 했는데 어... 저희가 지루하지 않게 플레이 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레드 데드 리뎀션 2의 영상은 녹화를 해서 이거를 편집을 해갖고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 그냥 생방으로 보기에는 조금 노잼인 경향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말 많다요. 예, 네, 말 타고 야불이 터는 것도 많고 막 그러다 보니까 게임이 좀 루즈해요. 그러니까 저희는 하이라이트만 싹싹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레드 데드 리뎀션의 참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출발. 자, 소리 문제 지금 해결했고요. 다시 시작할게요 어, 녹화방송 언제 켰었어? 어, 안안볼 어, 어, 아 들어갔나 아, 싶고안 들어갔지 하지만 아, 우리가 넣을 수 아, 있지 밀크 아, 아, 소다 안바사 나는 아, 그래. 소가 아니다 이런 개소리 아, 짓거리 사람 한명 있었죠 쥐다 버리고 싶지만 자 저기 왔네요 내가 아, 아성인오나아성인내가지나이름이개 혹시 소리 좀더키수 있는지 어저기면 되죠 근데 그러면 이제 소리 울리는 것도 좀 커져. 멀리서 말하면 되죠 아, 진짜 옆에 나오는 게 영화 같다. 음, 무슨 막스크린좀 줄여야겠다. 됐 얘는 무슨 민족이야? 배달 민족. 예배달 민족 에기에 백은 이렇게 해야 되 돼요. 콜터. 왜 이렇게 던져주면 받아 먹으라고. 아니 원래 그렇게 던진는 거야. <laughs> 그럼 시발 갑자기 그이가 왜 나와. <laughs> 나 진짜. 나도 그냥 받아 줬잖아. 네가 딱 나들 때. 아 그건 받아 먹는 게 아니야. 지금 그냥 거의 거기다 쓰레기를 던진 거잖아. 야 일단 여기 옮겨야 돼요. 지금 뭘 옮기는지 모르겠지만 관 같기도 하고 뭔가. 부상자 같기도 하고 사람을 옮기건 맞아 근데 시체 같애 동상 걸렸나? 뭐야 존스가 여자야? 뭐 존스라는 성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데이빙 죽었어 수행할 거 알지 회 죽었네

I loved Davy, <laughs> Ah, 보내는 이런. Jenny, Sean, Mac, okay, we don't know. I But we lost some folks. Now, if i 봐, could throw myself in the ground, in their stead. I do it. But. <laughs> <laughs> 규진만 그 배신자가 <laughs> 생겼어. 관상관상학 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배신자처럼 생겼어. 관상학 쪽 아십니까? 저는 no. 모르지. No, 네. 관상학 못 생겼다 정도. <laughs> <someone like> <laughs> 어쨌든 <쟨는> 잘 생겼구나. <laughs> 얘는 얘는 배신 잘게 생겼어. <laughs> 저 어떻게 생겼어요? 너는 같이 생겼어. <laughs> <넌 족같이> 생겼어. <웃음> <웃음> 아쉽지만 <웃음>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아쉽지만. 너 <laughs> 정말 족같이 생겼어. 강이는 아이 코코님은? <laughs> 많이 좀 부족해졌지 과거에 비해서 본인은 어때요? 제일 좋았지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넌 짱이야. 좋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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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 저, 이거 초등학생 애들이 볼 수도 있다고왜 <laughs> 이게 그렇게 그러니까 녹화 방송으로찍는거 아니야 지금? 아 편집하죠? 아니 이건 편집 안 해도 초등생이 <laughs> 굳이 이걸 눌러서 보진 않겠지. 컴온 m e on, a <laughs> r

이 구조 아 원피스에 나오지 이 구조는 모든 것에 나와 가자! 어이 구조! 자 가볼까? 자 철투를 <laughs> 어떻게 하는지 오아 이게 출발이야? 응 음, 레프트 조이스틱을 이용해서 더치를 따라가면 됩니다 X를 누르고 싶으시죠 <laughs> 음. 오케이 더치 <다시, 웃음> 내가 간다 더치 하트 개판이지 어 개판이지 뭐 지금 이, 이, 이 날씨는 체력이 안좋네 말을 매 두려면 세모를 누르고 있으십시오 헉 <laughs> 이 날씨에 말을 매드면 말 어렵지 않을거야 근데 말이 안 부는 검색인데뒷부분전박이다 저런 말 되게 흔해 <목소리> 아... 자더 쉽다는 것이다 진짜게 파채 하는 중인가 봐 뛰어가 봐스리좀 빨리 갈수 있다 얘도, <laughs> 사람 상태도 마이카, 그길에 나는 왼쪽에 보이는 말고, 축사 안으로 가요 오케이, 간다. 나의 엄폐 능력을 보여줄게. 이게 축사니? 여기 이렇게 보여줄 수는 다보이 그러니까 저 안으로 점프 뭐, 아직 키를 모르니까. 여기 말하는 거 아닐까? 축사. 여기가 축사니? 그렇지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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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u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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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축사 o w h a t 가 a r e you. i o i n g g 알원하는거 오케이 했습니다. 맞지 여기, 어, 여기 맞네 여기 말, 말 없는 거 보니까 이거 맞는 거 같아요. 밖을 엮었는데, 오 오케이, 다시. 이 오케이, 오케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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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이이 알 알을 이용하래 뭐라는거아야 왜왜왜 무슨 문제야 시체가 있대 자, 죽는 거 아니야 <fiance> <maisgen> 마이키? 접근하네 어? 접근하 시체가 있으면 yeah, 저쪽을 어떻게 보아하는데 알려줘 제발 부탁이야 어느 게 쏘는 버튼 잠깐만 오 그냥 눌러봤는데 중는거 죽는 아 R1을 시죠 아, 무게, 이렇게 무게렇게 이렇게 무요를 고른 후에 알을 h e Chancellor. Okay, so joke. 어 e s 이 m not sure. i 도있다 t s u r 손야야너 지금 죽었어너 여기 는데도해놓 죽어요? 이렇게 저만 손에 어 아! 어, 이숨순 없어. 좀 주변에 빠져. 세대 막 들었어. 적들의 방향, 이쪽에 저기 있다는 겠기했죠 어, 죽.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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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걸려줄 줄알면퇴파하잖아 아니야, 나 끈질긴 사람이라고. 나 지금 오지게 하래아 있... <laughs> <토이레. 웃음> 아, 아쉽다, 어아나 간다. 뛰는 것도 진짜 말안 듣게 <laughs> 생겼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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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얘가 생겼어. 엄마 <laughs> 시차도 있었다고. 우리 집으로 들어가서 빨리 마이, 아, 마이카 그래, 마이카가... 어, 아, 이렇게 들어가야 나말가지러가기 싫어. 나한테 그딴 심부름 시키지 마. 아, 어, 추워 죽겠어. 어, 따사라 너희 동네 안 죽은 는 거야. 그, 너무너무 좀 배... 이거 좀 빠르다. <laughs> 진짜 볼품 <모르구나>. 없다 <laughs> 좀 바보 같긴 하지만, 이게 빠르다. 이거 챙길 수 있지 않니? 전통 귤이 비스킷 같은데. 오, 큰 팬도 먹거리. 오, 돈이야. 열었어 다 챙겨야 돼. 담배 아니야 저거? 미국의 경치카드 10 프리미엄 담배 어... 푸담? 투담? 투담을 손에 넣었죠? 실내에서는 담배를 피면 안됩니다 여러분 바로 피지 아니 아 체력 채울라고 넌넌 <laughs> 바로 필름이 이거 먹으려고 전통 귀리 비스킷 먹으려고 오케이 반은 채워놔야지 하트를 다른 애들은 다 어디갔냐? 나갔어 나 왔다야 프리미엄 담배 하, 하나 기본은... 더 하나 더 먹어 어, 기본 기력이 조금 피해를 받고 기본 데다인은 조금 회복한대 왜 이렇게 전통 귀리 비스킷을 많이 먹으라고 그래? 살찐다고 이사람이 얘만큼 찍겠어? 아하오프리엄 여기서 바로 풀수있와이야 간지 개멋지다 너 지금 한모금 빨고 버렸냐? 너 담배 <laughs> 너 담배가 지금 너얼인지 모르지? 어? 4500원인데 이았나이 부자네 <laughs> 응다드데 아이씨 <laughs> 이렇게시 어 저거 좋은거 없다 아... 알았어 정말, 정말, 가고 있잖아, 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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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가잖아 지금 저 아니냐? <laughs> 정말 <응>. 저까네, 저거 정말, 정말, 아말 정말, 정하네 저거 아, 응. 아 뛰는거 봐문 열러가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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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정말, 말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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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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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너 나를 한 대를 때리는데성공했어 너는 충분히 모든 걸 했다고. 보 씨. 너는 충분히 모든 걸 했다고. 씨, 너는 충분히 모든 걸했다 어, 소리가 났다고? 아까 내가 갔을 때한 번도 없었는데. 그러니까. 2층 안 가봤었잖아. 올라갔지 내가. 아까 2층도 올라갔어. 어. 어, 뭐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우 집에 떨어졌어. 괜찮아. We mean you, no harm, Miss! Please. Come on. It'll be okay. it We need to get out of here. And quick. Come on. you You okay, Mitch? They came three days ago. And my husband... You Okay. you are safe now. 자세분는아줌마였는데 일단 오드리 스코틀러 땅을 잡아 죽이는 게 저희의 목표가 될것 같아요. 아까 시체 있었다고 했더니 이 사람 남았어요. 음. It's <laughs> 아주 멋진 출였어 이렇게 가고 데려갔어요. What's your n a 나 가고 있는 거구나. 나도 가고 있는 거구나. 애도 갈래? 뭐, 뭐 말을 해? 서의 세율, 무섭네. 남편 굳어 주시다고 그냥 나중에 가면 열차가 있어. 무조건 무조 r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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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You know, oh, Looks like it's Dutch. Hey everybody, Dutch is back! How can you get on? Dutch is back. Mike you found a homestead, oh we weren't the first. 음. 어, 미국 남부식 발은 조금 들어가 있죠? 어, 그런 거 구분해야 될까? 음, 구분하시죠. 응. 어, 역시, 야. 쉽지, 아주 쉽지. 역시 미국에서 마약한 남자. 어, 어. 아, 지금도 마약하고있랬죠 <laughs> <laughs> 개멋있어요. 잠깐 생각해보니까 예지. 보급품을 찾으러고거래요 음. 근데 보급품을 소모할 사람을 한명더 데리고 온거 아니야? 으. 올라 찾은 거라고 비스킷 몇 개랑 담배한 장인데. 담배. 아, 담배 내 거잖아. i 방 t h 방은아방 따로 뒀어. 깜둥이도 있는데. 이때는 이제 아직 그 인종차별 만연할 때죠. 나는 방을 따로 써야지. 왜? 난 누구의 따가리가 아니거든. 아니, 뭐 눈이 안 그쳐. 어, 기억에 쫓기며 등장. He ain't been seen in days. John he seen he he seen he's strong, and he's smart. John Cena! Hello, <laughs> Arthur. <laughs> Abigail. Arthur. How you doing? Just fine, Abigail. And you? You? I need you to... I, I'm sorry. I'm sorry to ask, but... This little John. He's got himself caught into a scrape again. He ain't been seen in two... Two days your john will be fine i mean he may be as dumb as <laughs> rocks for rusted eyes <laughs> <stully, rusted iron. laughs> <laughs> that ain't changing because he got caught in some snowstorm please go take a look javier yes javier will you ride out with arthur <clears throat> to take a look for john <clears throat> you're the two best fit men <throat> got. now she's we're all yeah we're pretty worried about him I know. If the situation were r e v 비타민 e d he's not going to be able to g o o r I like that. 비타민직. I want to be the i t a 아 사나이는 고기를 먹습니다. 우린 지금 남자 게임을 하고 있다고. 다소의좀 성차별적인 단어 선정이 있더라도 이거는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저희는 이 게임에 완벽하게 몰입을 하고 남성 좀 중심적인 사회에 대한 이런 거를 보여 드려야 돼요, 여러분께. 뭐 우리 본인은 아니지만 말투가좀험하고 아빠, 여자를 좀 무시하는 발언을 하더라도 그것이 저희의 본의가 아님을 <놀람> <나> 잘 아시듯이. 정나 잘한다. 이거 잘한다. 이거 잘한다. 야브리 정나 잘가. 이 사람 못 봤잖아. 나 그럼 저쪽으로 가볼까? 야, yeah, 야브리맨.